안녕하세요. 괴산군 홍보대사 가수신명화입니다. 여러분, 날씨가 오늘 조금 쌀쌀한데요. 네, 여름이 다 왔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더웠는데 오늘 조금 쌀쌀합니다. 네, 앞으로 6월달이 되면 우리 괴산에는 네, 계곡이 너무너무 유명한 곳이 많습니다. 네, 첫 번째 쌍곡계곡. 쌍곡계곡 아시죠? 네, 쌍곡 구곡이라고 하는데 너무너무 경치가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쌍곡, 구곡, 칠성면에 있고요. 네, 그는 속리산 국립공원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또 화양구곡. 네, 화양구곡도 청천면에 있는 화양구곡도 속리산 국립공원이고요. 네, 또 우리 청천의 사담계곡, 또 청천의 선유구곡이라고 있습니다. 네, 선유구곡, 또 우리 또 연풍면의 수옥정 폭포, 네, 또 용성골 계곡, 또 마애불 좌상, 또 너무너무 우리 관광지가 괴산군에는 정말 많습니다.
박물관, 한지박물관.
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고, 또 계곡도 마애불상 앞에 가면 또 멋진 계곡이 있고요. 네, 또 우리 괴산에는 계곡이 또 많은데, 가릉구곡. 가릉구곡은 저 위에 연화협 구름다리 위로 가면 또 거기도 속리산 국립공원인데 가릉구곡도 있고, 야, 또 공림사도 있고, 또 천년사찰, 각연사도 있고, 네, 한지박물관, 네, 괴산 연풍에 한지박물관이 있고요. 또 한지박물관 앞에 보면 조령민속공예촌, 네, 조령민속공예촌도 있고, 연풍성지, 네, 우리 괴산에는, 아름다운 괴산에는 가볼 만한 곳이 너무너무 많습니다. 네, 네이버에 괴산에 가볼 만한 곳 이렇게 한번 쳐보시면 정말로 무궁무진합니다. 오늘은 산막이 옛길에 오셨으니까 다음에는 또 우리 연풍이나 청천, 네, 많은 관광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오실 건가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네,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